여기 사람 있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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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로리야, 이거 선물. 로리야, 이거 선물. 이거, 이거 줄까, 이거? 선물. 뭐 온다. 런구? 나이스 링커. 쟤, 쟤, 쟤랑 교환할까? <laughs> 팽민아! 팽민아, 이거 선물. 팽민아! 팽민아, 팽민아, 이거 선물, 선물, 이거 선물. 팽민아, 어디가? 팽! 선물. 한 번만, 제발. 제발 한 번만. 어, nice. <laughs> Nice, nice. 감사합니다. 어. 꼭 드세요. 절도당했네, 팽민이. 나야? 야, 나 억울할게. 어, 내가 억울할게. 키 바꿔줬으니까. 어? 저걸 넘어가? 하이. 어디가, 런구야, 어디가? <laughs> 아, 안 되네. 세 번 안 되네. 오케이, 확인. 세 번 안 되는 거 확인. 아, 저거까지 했으면 대박인데. 아니면 캐비넷 쏠걸, 방금. 일단 팽민이 키를 납치해왔으니까. 근데 이게, 그, 저 키가 저거거든요? 집착자 위치 보이는 건데, 문제는 내가, 저, 제 키, 키 받은 애가 집착자야. 들어와방. 왜 능력 써? 아, 아. 으씨. 하. 어, 이상하다. 왜 거래가 안 좁혀지지? 이상하다. 내려. 아, 아. 이상하다. 왜 거래가 안 좁혀질까, 런구야? 어, 또 뛰어온다. 오케이, 뛰는 걸 좋아해? 아.
오씨! 아, 잠깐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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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형, 잠깐만. 형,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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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흐. 퓨리를 가져왔네? 근데 엠피는 안 하고 그냥 퓨리네. 퓨리 하나만 가져왔네. 뭐야, 첨보 여기 있냐? 어? 뭐지? 나이스. 얘 약간 나한테 눈 돌아갔는데? 내가 뭐, 몹쓸 짓이라도 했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한테 왜 그래, 형? 왜 그래, 왜, 왜, 왜? 대린이 같은데. 아! 아, 아. 왜 그러는 거야? 내가 뭐 했다고? 나 착하게 발전기밖에 안 돌렸어. 어, 이거 판자 빠져있네? 누가 쏘냐? 저기 판자 하나 있다. 이거 퓨 하나 쌓였거든요? 두 개인가 이제? 아무튼 퓨, 퓨리 쌓임. 오케이, 확인. 런구래요. 런구래요. 아무것도 못한대요. 미리 내려. 어, 또 뛰어온다. 열심히 뛰어온다, 열심히. 아니, 왜 그래, 진짜? 내가 뭐 했어? 왜 그래, 너? 나한테 원한이 있니, 혹시? 왜 그러는 거야? 미리 내려. 부순다. 또 뛰어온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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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미치겠네. 너 몇 랭크냐? 십오 랭크 같은데? 애기야, 그러지 마. 형 무서운 사람이야. 따라오면 안 돼. 미리 내려. 형 무서운 사람이라니까? 형 쫓아오면 큰일 나. 세상에. 또 뛰어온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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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때릴 거야, 임마.
형 무서운 사람이야. 그만 쫓아와. 형 나쁜 사람이다. 쫓아오지 마. 형 무서운 사람이라니까? 음! 한 방이다, 한 방. <laughs> 미치겠네, 이거. 음. 아. 런구가 굉장히, 굉장히 나를 좋아하네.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팽민이는 지금 나를 죽인 다음에 이 키를 가져갈 생각을 하지 않을까? 아, 이거 롤이구나. 앉아있는 거 롤이네. 저쪽에 있는 게 팽이고. 저게, 저게 첨보. 살려줘라. 어, 아유, 아유. 첨보야, 너의 희생력을 보여줘. 첨보야, 나 믿어, 너. 나 너 믿고 있어. 얘 무조건 나만 쫓아올 거거든? 첨보야, 믿을게. 으! 얘들아, 버리지 마. 살려줘. 나 키 있어, 키. 개구멍이 어딨냐, 근데? 아까 지하실 내려가 볼걸. 못 때리지롱. 못 때리지롱. 어, 빡빡 위험한데, 이거? 살려줄 사람. 어! <laughs> 아! 나이스! 어! 때려봐랑! 하하.
태도 하루. 하하. <laughs> 런구 형 무서운 사람이라니까? 어, 쫓아오지 말라겠잖아, 내가. 아, 그거 안 집어줘, 임마. 못 따라온 거야. 몇 랭크야, 얘? <gasps> 어우, 쉣. 따봉. 십사, 십사 랭크. Sorry. 와, 십사 랭크가 잡히네. You bad. <laughs> 욕한다. 야발. Sorry, sorry. 어, so, sorry, killer. 어. Sorry, sorry. 뭐라는 거야? 군단, 개같다. 어, 인정. 어. 톱구, 톱구 해라. 어, 톱구 해라. 톱구 좋다. 톱구 사기. No, no. 아, 준구. 어, 준구 해라, 준구. 준구 사기, 사기. 어. 톱구, 톱구, no, no. 주, 준구 사기. 총구 사기. 기랄? 지랄? 지랄 있네, 지랄. 오케이, bye. 어. 귀엽네, 저 친구. 와, 완전 애기다. 십사 랭크 애기, 십사 랭크면은 진짜 데바데 막 시작해가지고 막, 이제 막 재미 들 때쯤에 매칭이 저렇게 된 거네?